네, 안녕하세요. 감기 걸린 차요입니다. 때 아닌 감기가 좀 심하게 와버려서 오늘 목소리가 좀 안 좋을 수 있는데 요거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짧은 시황과 함께 앞으로의 비트코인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지난 영상에서 지금 가파르게 떨어진 비트코인이 가파르게 회복했고, 이 다음에 이 박스권 하단에서는 매수를 한번 해볼 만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결국에 지금은 이전 고점을 도전했지만 뚫지 못하고 다시금 내려와 있는 모습이죠. 일단은 저는 여기 구간에서 단기 반등 판정은 고정할 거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이 박스권 상단에 일단은 도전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위치가 아마 육십사에서 육십오 케이일 겁니다. 이 판단을 고정하고 이 다음 패턴에 대해서 지금 제가 이 Y 파동이 길어질 것 같다 이야기했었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이 구간에서의 diagonal 형태가 나오거나 또는 이런 식으로 double bottom 형태는 나와줘야 Y 파동의 종결을 저는 예상해 볼 것 같기 때문에 조금은 보수적인 관점이죠. 상단에 올라왔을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 숏을 바라볼 겁니다. 뭐 그때가 온다면 그때도 영상을 게시해 드릴 거지만 일단은 이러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가파르게 뺀 만큼 가파르게 올라왔는데 여기가 내림 파동 대비 아마 한 육일팔 정도 되는 부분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의 숏 진입 근거는 파동적인 면이나 피보나치적인 면에서 유리한 관점에 있지 않나. 그래서 오늘은 짧게 정리해 보자면 일단은 이 하단 박스권에서 반등 잘 나왔고 떨어졌지만 일단은 상단 박스권에 도전할 거다. 이후에 상단 박스권에 도전한 비트코인이 조정을 어디까지 받는지 확인해야 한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목이 많이 아파가지고 말을 많이 못 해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번 주도 성공적으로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